안녕하세요. 세미나 알려준 남자 토크아이티 고우성 피디입니다. 개인용 그래픽카드에서 시작한 엔비디아가 최근에는 기업용 데이터센터에서 매년 두 배 이상씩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성능 좋은 지피유만 공급하는 관점이 아니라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레벨까지의 생태계를 조성하는 approach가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젠슨황 씨이오의 데이터센터는 AI Factory다 라는 문장이 엔비디아의 이런 관점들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 이사님이 이제 느끼시기에 뭐 엔비디아 지금 십 년 이상 됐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가 이런, 이런 데이터 센터라는 섹터를 타깃으로 해가지고 엔비디아는 어떤 식으로 지금 approach 하는 것 같습니까?
네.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하드웨어부터 시작해서 뭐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제 지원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는 어플리케이션 레벨까지 가서 사이에 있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다 지원하고, 이제는 그 어플리케이션이 올라가는 게 이제 결국에 이제 클라우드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이 실제로 서비스를 이용함에 따라서 엔비디아는 모든 stack에 거쳐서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뭐 클라우드 개념으로다가 뭐 공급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많이 변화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AI factory가 뭐 예전에 뭐 이 차 혁명 이럴 때 공장에서 이러는 것처럼 어, 지금은 이제 공장이 에이아이로 돌아간다.
네.
현재 산업은 돌아간다. 거기서 중요한 거는 왼쪽에 보시면 이제 데이터잖아요.
네.
데이터가 있고 오른쪽에 이제 AI 두뇌가 나오는데 그 중간에는 그걸 이제 돌릴 수 있는 그 데이터를 뇌로 바꿔주는 이런 가속기가 필요한데 그게 엔비디아 서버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젠슨황께서 이제 지티씨 그 keynote에서 보면 이제 데이터 센터가 AI Factory라고 하는 어, 그런 저 단어를 되게 잘 쓰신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단어 하나로다가 표현이 되잖아요.
어, 저도 궁금해.
예.
저게 젠슨황이 처음 만드신 건가? 저 단어를?
저도 그렇죠.
<laughs> 처음 들어봤어. 나 근데 에이아이 Factory란 말을.
그렇죠. 이제 세상에는 비슷한 말들이 많이 돌아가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뭐 산업혁명을 빗대서 얘기하고 이런 게 많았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단어로다가 말씀하신 걸 딱 하신 것 같고, 피디님께서 이해도가 또 높으시니까 그걸 바로 또 캐치하시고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아니, 저 왼쪽에 저 데이터가 AI Factory면 보통 factory는 뭔가 부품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재료가 데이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저게 어, 아주 유추가 그러니까요.
재료가 들어가서 결과물이 나오는.
그러니까요. 기업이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려면 무엇보다 관련 하드웨어와 애플리케이션들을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이를 위해 AI Enterprise란 AI 플랫폼을 클라우드 기반 컨테이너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GPU 계층에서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계층까지 커버하는 생태계적인 approach가 실제로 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엔비디아 AI Enterprise라고 해서 앞, 앞서서 이제 디지엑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다 제공을 하고 이렇게 돼 있지만, 어, 다른 그냥 서버를 개인적으로 구성하시거나 뭐 다른 형태로 서버를 구성하셨을 때는 이런 그 enterprise급의 뭐 클라우드 비슷한 이런 형태의 서버를 구성하기가 좀 어려우세요.
음? 음.
물론 뭐 능력이 있어서 하실 수도 있지만 뭐 매니지먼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다 하셔야 되고 소프트웨어 stack도 하나하나 올려야 되고, 물론 엔지씨라고 해서 엔비디아 관련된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다 저희가 컨테이너 형태로 제공을 하곤 있지만 이런 것들이 다 물려가지고 그 개발 환경도 또 맞춰야 되고 여러 가지 관련된 작업이 추가로 필요한데, 어, 저희가 이제 여기 그림을 보시면 AI Enterprise라고 해가지고 그 중간에 이제 녹색으로 된 것들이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개발 관련된 툴이라든지 management라든지 optimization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관련된 소프트웨어들을 저희가 제공하는 게 AI Enterpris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어, 엔비디아 Launchpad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하드웨어부터 이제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까지 엔비디아가 어떤 서버로 가지고 있고, 고객분들께서 이제 구매를 하시기 전에 먼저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 전체 stack을 클라우드에서 구현한 거죠.
네, 엔비디아가
그래서 Launchpad를 통해서 언제든지 내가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구매하시기 전에 뭐 어떤지 뭐 그렇죠.
설치하지 않고도. 음.
그리고 이제 요 밑에 보시면 클라우드, 데이터센터, 엣지 뭐 이렇게 다 있잖아요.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AI Enterprise라는 게 사실은 이제 어, 컨테이너나 형태로 돼 있고 다 호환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I Enterprise 가지고 기반으로 개발한 그 소프트웨어들이 결국엔 다른 public cloud에서 다 그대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음. 네.
그 public cloud에도 저희 AI Enterprise 기반의 소프트웨어 stack이 있기 때문에 어, 어디서든지 개발한 것들을 그대로 다른 시스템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저, 이 엔비디아 AI Enterprise 위에 올라간 저 애플리케이션들 다양한 것들 있지 않습니까? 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저런 것들이 언제 몇 년도에 맨 처음에 저런 것, 저런 approach가 처음에 나오, 나오게 된 겁니까?
네네.
실제로 이렇게 구현된 거가.
어, 저, 음, 그게
어. <clears throat> 저기다 오픈 소스로 다 또 오픈하셨죠, 또.
그 소스까지 오픈이 된 경우도 있고요.
응.
그 아닌 경우도 있고요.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예, 그 경우에 따라 다른데요.
네네네. 오케이.
예, 저거를 가지고서 이제 저희는 이제 사실은 어, 저희가 언어 서비스를 제일 처음 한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걸 하셨고, 저희가 이제 그걸 중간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stack을 제공했었고, 그걸 기반으로 하다가 더 필요한 게 있으면 저희가 또 중간에 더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다가 개발자분들하고 협력해서 이제 발전을 해왔는데, 뭐 필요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이제 뭐 네모 메가트론이라든지 더 강화된, 왜냐면 저희도 슈퍼컴퓨터가 있으니까 강화된 모델들을 돌려볼 수 있게 됐고, 그래서 결국에는 뭐 산업계에 같이 가는 거죠.
네네. 그렇죠. 음. 음. 네. 음.
같이 가서 뭐 같이 지원하다가 이제 저희도 어느 정도 이제 완성도가 높아가니까 어플리케이션까지 만들 수 있게 됐고, 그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그대로 뭐 조금 변형해서 쓰셔도 되고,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런 것도 하나의 reference model로 쓰는 거겠네요.
reference 쓰셔도 되고, 이제 좀 저희가 완성도가 높은 단계까지도 저희가 이제 개발이 되면 그건 저희가 자체적으로 서비스로도 제공을 하고, 왜냐하면 지금은 레고 블록처럼 서비스들을 모아가지고 또 하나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음.
저희가 뭐 어떤 개발자는 그 언어 모델 지원하는 서비스하는 개발자가 있는 반면 그 언어 모델 지원하는 걸 가져다가 또 다른 또 진보된 서비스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개발하시는 분들, 서비스 하시는 분들의 이제 레이어가 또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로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엔비디아가 이런 GPU 서버라든지 뭐 슈퍼파 이런 것을 활성화시키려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기반 위에서 뭔가 해야 될 애플리케이션들이 뭔가 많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런 것들을 이렇게 에코를 이렇게 조성하는 것이 말이 쉽지 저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예. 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 어플리케이션들은 어려운 이고 저기 나오는 것들은 범용도가 좀 높은 것들을 먼저 지원하는 거죠.
<laughs> 어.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범용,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활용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남들이 못하는 것들, 그 클라라나 이런 의료 관련된 것들은 사실 제 젠슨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좀 옆에서 이렇게 보면 꾸준히 뭐 십 년 동안 보면 암을 정복하시는 의지가 <laughs> 강하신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의료 쪽에도 관심이 많으셔서 의료 쪽에도 상당한 뭐 진보가 있었어요.
음.
그 뭐 예전에 토크아이티에서 다뤘었지만 그 언어 모델이 의료 쪽에도 쓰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거에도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뭐 의료 관련된 클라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게 범용적이기도 하고 엔비디아만이 할 수 있는 어떤 분야도 있기도 하고 뭐 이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요 안에 아까 에이아이 Enterprise라고 한 걸 좀 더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 이제 Rapids라고 해서 뭐 씨피유 대비 한 뭐 한 칠십 배 이상 가속할 수 있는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있고요.
음.
그 다음 이제 타오라고 해서 어, 트레인하고 Adapter Optimization이라고 하는데 에이아이를 개발할 때 엔비디아가 미리 만들어 놓은 그 레퍼런스 모델을 가져다가 이미 트레이닝까지 돼 있는 모델들이 있어요.
네. 어.
그걸 가져다가 자신만의 데이터를 집어넣고 그다음 다시 또 트레이닝하면 좀 더 진보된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들을 어, 이게 유아이로 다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toolkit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뭐 TensorFlow, PyTorch 이런 건 잘 아시겠고, 그리고 뭐 Triton Inference Server라고 해서 서버 자체가 뭐 씨피유, GPU 뭐 여러 개 복잡한 씨피유 하드웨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거기에 다양한 서비스를 뭐 어느 날은 이 서비스가 뜨고 어느 날은 이 서비스가 뜨고 어느 어, 몇 시간대는 뭐가 다르게 다양하게 쓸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유동적으로 잘 이제 관리해주는 이런 inference 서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네.
그래서 밑에도 이제 쭉 있는데 어, 엔비디아에 관련된 뭐 웬만한 것들을 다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거의 소프트웨어를 거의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디지엑스 같이 뭐 엔비디아가 소프트웨어부터 하드까지 다 지원하지 않는 그냥 지피유만을 사용했을 때 이런 시스템을 구성하실 때 뭐 브이엠웨어라든지 어, Red Hat 기반으로다가 어떤 완성된 시스템을 만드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이걸 다 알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내가 필요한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처음에 셋업할 때 그럴 때 좀 많이 좀 도와주시겠네요.
네. 네, 그렇죠.
음.
이거를 사용하시면은 이제 바로 이제 어떤 하드웨어를 구매하고 예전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하나하나 만드는 게 어려웠는데 AI Enterprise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어느 정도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까지 쓸 수 있는 하나의 시스템이 완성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어떻게 AI Enterprise 플랫폼을 기업이 체험해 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걸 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launchpad를 사, 사용해갖고 엔비디아 서버에 접속해서 미리 이제 경험해 보시는 방법이 있고요.
음. 이건 지금 시청자분들이 바로 해볼 수 있는 거죠? 방송 끝나고.
그렇죠. 이게 뭐 서버가 뭐 외국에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응답 시간은 조금 느릴 수 있지만 뭐 그래봤자 실시간 그래픽이 아닌 이상 얼마나 뭐 그게 와닿진 않잖아요.
음. 이거 엔비디아 사이트 가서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그, 그 전 세계에 이제 서버가 있는 것들이 있고요.
오케이. 어.
한국에서도 뭐 접속을 해서 뭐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밑, 네네.
어차피 look and feel을 느낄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가 있는 뭐 서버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러니까 엔비디아 Certified System이라고 해서 기존에 뭐 오이엠을 통해서 구매하셨을 때 인증된 서버들이 있습니다.
음?
그런 걸 쓰시면 어, 이 에볼루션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를 Enterprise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구십 일 무료로 트라이얼 해보실 수 있으니까 자기 컴퓨터에서 뭐 민감한 데이터를 해보시고 싶다면, 자기가 서버를 가지고 있다면 뭐 그런 것들을 테스트 해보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 AI Enterprise trial 저거는 꼭 내가 그 엔비디아의 에이치백이 없더라도 해볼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혹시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